안녕하세요 여러분, 또 다른 시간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제 채널을 방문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주 영상을 올리지 못하는데도 이렇게 구독해 주시고 기다려 주시는 많은 분들께 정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메이저 아르카나 십육 번 탑카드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타로카드의 변천 과정을 함께 살펴보기 위해서 클래식 덱인 비스콘티 스포르자 덱과 마르세유 덱, 라이더 웨이트 덱, 유니버셜 웨이트 덱, 그리스 신화 타로 덱, 뉴비전 덱을 비교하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라이더 웨이트 카드 기반으로 살펴보고 있어요. 우선 가장 오래된 카드로 알려진 비스콘티 스포르자 카드의 무너지는 탑 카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비스콘티 스포르자 덱은 인쇄 기술이 발전되기 전에 만들어진 카드이기 때문에 판으로 찍어낸 것이 아니라 화가가 일일이 붓을 이용하여 수작업으로 그린 카드입니다. 화가가 직접 그렸기 때문에 이 당시 타로 카드는 귀족들만 소유할 수 있는 고가의 제품이었다고 하고요. 귀족들이 놀이용 카드로 사용되었다고 해요. 카드 크기가 가로 팔십삼 밀리미터, 세로가 백칠십삼 밀리미터로 크기가 굉장히 큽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카드는 피에르폰트, 모건, 비스콘티, 스포르자 타로 카드입니다. 현존하는 타로 카드 중에 가장 오래된 카드라고 해요. 총 칠십팔 장의 카드 중에서 악마 카드, 탑 카드, 동전 기사 카드, 검 삼 번 카드 이렇게 네 장이 사라져서 천구백칠십오 년 구텐베르크 그래픽과 유에스 게임사에서 다른 인기 있는 타로 덱의 카드들을 합성해서 십오 세기 풍으로 재창조하여 발행한 카드라고 해요. 따라서 타워 카드는 지난번 십오 번 악마 카드처럼 비스콘티 스포르자 덱이 발행되었던 당시 유행했던 카드들을 참고해서 새로 제작한 카드라고 합니다. 카드 이미지를 살펴볼게요. 카드 속 오른쪽 상단에 보라색 태양이 탑을 향해 보라색 광선을 뿜어내고 탑을 강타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황금 왕관 모양의 탑의 상단 부분이 보라색 광선에 의해 부서져서 무너지고 있어요. 두 명의 인물이 손을 잡은 채 땅바닥으로 곤두박질 쳐지고 있어요. 늙고 수염이 난 남성은 십이 번 매달린 남자의 주인공과 비슷한 옷을 입고 있어요. 여성은 금색 머리에 붉은 옷을 입고 있는데요. 왼손과 허리 아래의 하체 부분이 탑 뒤로 가려져 있습니다. 마르세유 카드에 와서 탑카드의 이름은 신의 집이라고 번역됩니다. 부가적인 의미로는 교만을 뜻하기도 해요. 탑은 기독교에서 말하는 인간의 교만을 상징하는 바벨탑을 연상시켜주고 있어요. 이미지를 보면 탑의 위쪽 부분이 나팔 소리에 의해 무너지고 있어요. 소리의 파동이 마치 파도처럼 표현되어 있어요. 축제의 불꽃놀이처럼 색색의 공들이 하늘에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있는 이 두 사람은요, 떨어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물구나무 서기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마치 이 두 사람은 하늘에서 떨어지고 있는 색색의 공들을 줍고 있는 것 같아요. 서커스 공연을 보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오른편에 곱슬거리는 금발머리의 인물은 여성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하체 부분이 탑에 가려져 있어요. 비스콘티 스포르자 카드의 십육 번 탑카드에서도 붉은 상의를 입은 금발머리 여성의 하체 부분이 탑에 가려져 있었는데요. 아마도 마르세유 카드를 많이 참고한 것 같습니다. 신의 권위에 도전하여 바벨탑을 쌓아올린 인간이 신에 의해 벌을 받은 것처럼 강력한 나팔 소리에 탑이 무너지고 있어요. 교만에 대한 벌이라고 할 수 있겠죠. 따라서 탑은 리딩에서는 좋지 않은 의미로 읽힙니다. 투자의 실패나 넘어져서 다칠 수도 있고요. 기존 질서가 무너진다 또는 공들여 만든 무언가가 무너진다 라는 의미로 해석되곤 합니다. 라이더 웨이트 덱에 와서 나팔 소리는 번개 모양으로 바뀌었습니다. 떨어져 내리던 색색의 공은 메이저 카드 숫자와 같은 스물두 개의 요드 모양으로 바뀌었어요. 높은 산 꼭대기에 있는 탑 위에 얹혀진 왕관은 인간의 교만을 나타낸다고 해요. 클래식 카드에서처럼 신의 영역에 닿고자 했던 기독교적 바벨탑을 떠올리게 합니다. 신의 징벌을 상징하는 번개는 왕관을 정확히 타격하고 있습니다. 왕관을 쓴 여성과 붉은색 망토를 두른 남성이 탑 아래로 떨어지고 있고요. 그들은 손가락을 촥 펼치고 있는 모습이에요. 밤처럼 캄캄한 검은색 배경에 먹구름이 흩어지고 있습니다. 카드는 직관적으로 보아도 굉장히 암울하고 처참한 풍경입니다. 스물두 장의 메이저 카드 중에서 부정적인 뜻이 가장 강한 카드라고 볼 수 있어요. 마른 하늘에 벼락이 치듯 갑자기 어떤 일이 벌어지는데 정작 자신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유니버셜 웨이트 덱의 라이더 웨이트 덱의 원화를 헨슨 로버트라는 작가가 다시 색연필로 채색하여 발행한 카드로 기존의 라이더 웨이트 덱에 비해 훨씬 선명하고 화사해졌어요. 하지만 다시 채색되면서 라이더 웨이트 덱의 상징이나 색상들이 사라지거나 변경된 것들이 있다고 합니다. 얼굴의 표정들도 조금씩 다른 느낌으로 표현되어 있기도 해요. 따라서 라이더 웨이트 덱으로 리딩할 때와 유니버셜 웨이트 덱으로 리딩할 때 리딩은 조금씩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유니버셜 웨이트 카드는 화사하고 선명해서 타로 입문자들이 가장 많이 시작하는 카드기도 해요.
그리스 신화 타로 덱의 십육 번 탑카드의 주인공은 지진과 바다의 신으로 잘 알려진 포세이돈 신입니다. 카드 속 그림은 미노스 왕의 소의 머리를 한 괴물 미노타우로스를 가두기 위해 다이달로스를 시켜 만든 절대 빠져나올 수 없는 미로인 라비린토스를 무너뜨리고 있는 모습으로 표현되어 있어요. 약속을 지키지 않는 미노스 왕을 포세이돈 신이 벌하고 있는 장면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미노스 왕과 포세이돈 신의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은요, 제 영상 그리스 신화 카드 리뷰에 동전 카드 이야기를 참고하시면 더 자세한 이야기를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카드 앞쪽에는 물고기 꼬리를 하고 황금관을 쓴 포세이돈 신이 자신의 상징인 삼지창인 트리아이나를 들고는 번개 파괴되고 있는 건축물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미노스 왕은 자신의 부끄러움과 열등감의 상징인 괴물 미노타우로스를 가두기 위해 미로를 만들었습니다. 그것이 그 유명한 라비린토스인데요. 그것은 우리 내면의 짐승을 가두기 위한 가면이라고 볼 수 있어요. 탑은 자신의 불완전하고 부끄러운 열등감을 감추기 위한 구조물이고 우리의 왜곡된 페르소나라고 볼 수가 있어요. 따라서 탑카드는 우리가 감추고 싶었던 비밀이 붕괴되어 세상에 밝혀지는 카드니까요. 굉장한 파괴력을 지니고 있는 카드입니다. 하지만 탑은 반드시 붕괴되어야만 합니다. 탑을 부수고 속박되어 있던 자신의 치부를 끄집어내어 해방시켜야 해요. 순결해 보이고 싶고 다른 사람들 눈에 선하게 비치기 위해 자신의 부끄러움을 감추고 은닉시키고 심지어 자기 자신도 속이고 있었던 그 탑을 무너뜨리고 새로운 자신과 만나야 하는 것이겠죠. 모든 것이 무너진 자리에서 새로운 생명이 탄생하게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음은 뉴비전 타로 덱입니다. 뉴비전 타로는 라이더 웨이트 덱의 백팔십 도 반대 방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의 뒤쪽에는 에덴 동산에 있던 선악과 나무가 표현되어 있어요. 다른 이미지는 웨이트 카드의 이미지와 동일해요. 뉴비전 덱의 탑 카드도 웨이트 덱처럼 갑작스러운 위험이 불가피하게 닥치고 있음을 나타내고 있어요. 에덴 동산의 선악과 나무는 신의 명령을 어기고 뱀의 유혹에 넘어가 선악과를 따먹은 것처럼 인간이 신의 영역에 들어가고자 높이 쌓아올린 바벨탑과 연관시키고 있는 듯합니다. 이 카드가 경고 자리에 나온다면요, 신에게 도전하지는 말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잘못된 자신의 확신을 일으키는 붕괴에 맞닥뜨려야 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음을 경고합니다.
탑카드는 숫자 십육 번에 배정됩니다. 숫자 십육은 일 더하기 육은 칠로 칠이 정신과 육체적 조화의 미성숙함과 갈등을 나타낸다면요. 십육 번은 인간이 하늘에 대항할 수 있다는 과도한 생각과 집착을 가지고 있어서 결국 탑이 무너지는 결과를 초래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십육 번 탑카드는 일 더하기 육으로 만들어지는 칠 번 전차카드와 관련이 있어요. 전차카드처럼 추진력이 매우 강해서 파괴적인 행동이나 돌발적인 행동을 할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십육 번 탑카드는 점성학적으로 화성에 배정됩니다. 화성은 뜨겁고 폭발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어서 성적인 에너지와 욕망, 분노, 폭발 등 발산하는 힘이 매우 강하다고 해요. 화성은 직선적이고 타인의 입장을 잘 생각하지 않고 자신의 주장과 욕망을 관철시키려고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십육 번 카드가 성격 카드인 사람은요, 열정적이고 활동적인 성격으로 무엇이든 강하게 밀어붙이는 추진력이 매우 강하다고 해요. 모험심이 강하고요. 그러한 성격으로 삶의 굴곡이 많이 생길 수 있다고 해요. 하지만 자신의 선택으로 인한 결과가 설령 잘못된다고 해도 후회하거나 미련을 두는 성격은 아니라고 합니다. 갑자기 욱하는 기질로 인해서 과하게 화를 낼 수도 있지만 자신의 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잘 챙기고 그 사람들을 위해서 어떠한 희생도 치를 수 있는 멋진 사람이에요. 하지만 그 사람의 반대편 사람이라고 생각하면요, 저는 생각하고 싶지도 않아요. 자존심이 굉장히 강하고요, 남성적이고 다소 극단적인 카리스마가 넘치는 사람이라고 해요. 겁이 없고 도전, 도전적인 일에 과감히 뛰어들다 보니까 인생 자체가 다사다난할 수밖에 없겠죠. 굉장히 강한 카드로 이 카드를 성격 카드로 가진 인물들은 강한 리더십과 카리스마를 가진 인물들이 많습니다. 영국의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 록스타 게리 무어, 우리나라에서는 삼성그룹의 고 이병철 회장, 현대 정주영 회장, 박정희 대통령도 십육 번 성격 카드를 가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의 인물은 정확한 생년월일이라고 단정 지을 수 없으니까요. 그냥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연도카드와 십육 번의 경우에 모든 종류의 사고를 조심해야 한다고 해요. 갑자기 일어나는 사건 사고가 있을 수 있어요. 다른 것을 시도하기보다는 정해진 룰을 따라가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십육 번 카드에서 다음 연도가 팔 번 카드로 바뀐다면요, 전화위복의 기회가 될 수도 있다고 해요. 십육 번 해에는 인생에 있어서 커다란 전환점이 될 수도 있다고 해요. 사업은 확장하는 것보다 유지하는 편이 훨씬 낫다고 하고요. 행동 반경을 좁히고 조심조심 돌다리도 두드려보며 간다고 행동한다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십육 번 탑 카드는 대표 키워드가 붕괴입니다. 갑자기 생기는 외부 상황으로 인해 놀라는 일이 생기거나 변화의 시기가 온다는 것을 의미해요. 하지만 정말로 가끔씩 놀랄만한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가령 예를 들면 로또 복권이 당첨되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제 경우에 일진의 탑카드가 뜬 날 의외로 횡재하는 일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런 경우는 극히 드물다고 볼 수 있으니까요. 탑카드가 리딩에 나왔다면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일반적인 맥락에서 십육 번 카드도 십오 번 악마 카드처럼 그다지 좋은 의미로 읽히기는 어렵습니다. 금전이나 투자, 건강 문제, 애정 문제, 학업이나 직업면에서도 그리 좋아 보이진 않아요. 하지만 지금까지 해석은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고요. 카드 한 장만 놓고 보았을 때를 말하는 것이므로 타로 스프레드에서 다른 카드와의 조화를 잘 보고 리딩해야 합니다. 저의 해석은 그냥 참고로만 해주시기 부탁드려요. 웨이트 덱으로 리딩하게 되더라도 이처럼 비스콘티 타로 덱이나 마르세유 덱, 그리스 신화 타로 덱 또는 뉴비전 덱을 잘 알고 있다면요, 리딩에 훨씬 더 깊이를 줄 것이라 생각해요. 오늘은 십육 번 탑카드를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제 채널을 찾아와 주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영상에 댓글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신다면요, 더욱 힘이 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